안녕하세요. 보험지도의 김민구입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많은 이슈로 오르고 있죠. 바로 암진단비만으로 정말 충분할까입니다. 오늘은 이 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하는데요. 우리 모두가 암이라는 단어 듣기만 해도 두려우시죠? 그런데 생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그 무서운 병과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셨나요? 2022년 기준으로 보면 남성은 5명 중 2명, 여성은 3명 중에 1명이 평생 한 번쯤은 암에 발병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 가족, 내 친구, 그리고 언젠가는 나 자신일 수도 있다는 거죠. 확실히 암은 이제 정말 남의 일이 아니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손 의료비 보험 다음으로 암진단비 보험을 많이 준비하고 계시죠. 그런데 최근 들어 암 치료 방법이 다양해지고 치료비도 크게 증가하면서 진단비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얼마 전 60대 남성분이 대장암 진단을 받았는데요. 초기에는 수술만으로 치료가 끝날 줄 알았는데 몇 개월 후 간으로 전이되면서 치료 계획이 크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전이암 진단 이후에는 항암 약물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게 되었고 1회 치료에 약 550만 원, 총 8회에서 9회 정도 치료가 필요하다는 설명을 들으셨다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암 진단비를 수령하셨지만 생각보다 금방 소진되었고 그 이후 치료비 부담이 상당히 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비급여 고가 치료비가 발생할 수 있는 요즘은 암진단비 보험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암 치료비에 대한 준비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보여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보다 가성비 있고 부담 없는 암주요 치료비 플랜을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나에게 어떠한 것이 더 적합한 플랜인지 오늘 도움되는 영상 준비해보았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2024년 1월부터 나오기 시작한 암주요 치료비 담보는 이전에는 수술과 항암 치료에 실제로 사용된 금액 기준으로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구간별 보장해주는 비례형 담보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 11월 해당 상품이 종료되어 더 이상 가입 불가능해졌는데요. 그래서 새로운 구조의 암 치료비 보장 플랜들이 출시되었고 그 중에 저희 보험지도가 전 보험사를 비교하여 보다 획기적이고 효율적인 두 가지 플랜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각각의 특징을 비교하면서 나에게 어떤 플랜이 적합할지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치료 몇 가지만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는 항암 약물 치료입니다. 암세포를 억제하거나 파괴하는 약물을 주사 형태로 투여하는 치료로 진단 후 가장 먼저 시행되는 경우가 많죠. 다음은 방사선 치료인데 암세포가 있는 부위에 고에너지 방사선을 쏴서 암을 사멸시키는 방법이죠. 그리고 비급여 치료 중 하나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표적항암 약물 치료입니다. 정상세포는 건드리지 않고 암세포만 골라서 공격하는 정밀 타격 방식이죠. 효과는 좋지만 역시나 치료비가 비싼 편이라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카티 항암 치료인데요. 자신의 면역세포를 유전적으로 조작해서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도록 만드는 첨단 치료 방식인데요. 희귀암이나 재발성 혈액암 등에 적용되며 역시 보장 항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빈치 로봇 수술입니다. 사람 손이 아닌 로봇팔을 이용해 고난도 수술을 정밀하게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플랜을 살펴보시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플랜입니다. 바로 통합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비 플랜인데요. 이 플랜은 암 진단 이후 항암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되면 가입한 금액을 정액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으로 가입하면 치료 금액이랑 상관없이 5천만 원, 1억으로 가입하면 1억 원이 지급됩니다. 암 진단비보다 보험료가 비교적 저렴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그럼 이 플랜이 왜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이 상품은 암의 부위에 따라 보장을 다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암을 총 10개 그룹으로 나누고 각 그룹별로 보장을 따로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고 보험금을 수령하셨다 해도 나중에 간으로 전이되어 또 치료를 받게 된다면 간은 다음 그룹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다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상품은 전이암도 보장 대상이라는 점인데요. 처음에 발생한 암이 시간이 지나 다른 부위로 전이되었다 해도 그 부위에서 항암 치료가 진행되면 새롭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룹별로 보장 금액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실용적입니다. 예를 들어 발병률이 높거나 걱정이 되는 부위는 1억 원으로 설정을 하고 상대적으로 발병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되는 부위는 1,000만 원 정도로 조정해서 가성비 있게 설계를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일부 암보험처럼 진단 후 10년간 보장 같은 조건이 아닌 90세 만기, 100세 만기처럼 설정한 만기 기준 최초 1회 지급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플랜은 암을 어디에 몇 번 받았는지 보다는 어떤 치료를 받았느냐에 따라 보장이 중복으로 되는 방식인데요. 우리는 암을 진단을 받고 나면 당연히 항암 약물, 방사선, 수술 등 여러 치료를 병행하게 되겠죠. 이 플랜은 그 각각의 치료 항목별로 보장금이 따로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10년 지급형이 아닌 만기 지급형으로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담보별 내용을 살펴보면 암 치료비로 2천만 원, 유사암 400만 원, 10대 주요암 특정 치료비 1천만 원, 전이암 특정 치료비 1천만 원, 비급여 치료비 2천만 원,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 5천만 원으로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이 상품의 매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각각 보장이 되는 부분은 이미 몇몇 보험사에서 출시가 되어 있어 알고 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 다음부터의 차이점을 보면 기존의 암주요 치료비 상품들은 10년간 지급되는 방식으로 출시가 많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플랜은 연간 1회 한도로 만기까지 보장이 된다는 점이 매력이 있었고 추가로 중복 보상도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 진단을 받고 비급여 치료인 다빈치 로봇 수술을 진행해서 내가 부담한 병원비가 500만 원이 나왔을 경우 암 치료비로 500만 원, 비급여 치료비로 500만 원, 총 1000만 원이 중복으로 지급이 됩니다. 또한 전이가 되었다면 전이암 치료비로 추가 500만 원이 지급이 되어 1,500만 원 지급이 되겠죠. 이처럼 해당 플랜은 중복으로 지급도 되고 10년이 아닌 만기까지 지급이 되는 부분, 수술, 항암 약물 치료, 항암 방사선 치료 각각 지급이 되는 부분이 지금까지 암주요 치료비에는 없던 플랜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보장해주는 조건으로 보험료는 비싼 건 아닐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 플랜의 경우 암 5천 기준 40세 여성 기준 33,525원, 40세 남성 39,710원입니다. 하지만 담보별 한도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가격이 더 저렴해지기도 높아지기도 하니 이 부분은 저희 보험지도에 문의를 주시면 나에게 맞는 맞춤 설계를 해서 가격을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플랜의 연령별 보험료입니다. 20살 남성부터 60살 부모님 세대까지 보험료를 보시면은 우리가 준비하려는 암진단비보다는 저렴하기도 하지만 최초 1회 지급받는 진단비와 다르게 연간 1회 한도로 반복 지급을 받게 된다면 총 보상금액은 더욱 차이가 커지겠죠. 어떠신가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암진단비 보험료 대비 두 가지 치료비 보장 플랜 모두 약 40%에서 많게는 50%까지 보험료가 저렴하게 구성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치료비가 고액으로 발생하는 시대에는 그에 맞는 보장도 함께 준비하는 게 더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꼭 인지하셔야 할 부분은 해당 플랜은 치료비이기 때문에 진단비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건강보험의 필수 특약을 구성해 놓으신 분들 중 보장 한도가 작게 되어 있거나 구성은 되어 있지만 비급여 고가 치료비에 대비가 안 되어 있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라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험에 대해서 궁금한 것은 많은데 신뢰가는 설계사가 없다거나 가입 권유에 부담이 되어 물어보지 못하고 계시다면 저희 보험지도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보다 유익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